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옛날 복음송가입니다. 가스펠송인데 평화의 노래라고 하는 노문환 목사님이 예전에 80년대에 작곡한 찬양입니다. 우리 평화의 노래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나 어느 날 괴로워서 눈물로서 아뢰일 때 주님께서 나의 맘 아시고 위로하여 주셨네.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들려오던 주의 음성, 나를 사랑한다던 그 말씀 위로하여 용기 주네. 너 슬퍼 마라, 언제나 함께하고 무거운 짐 대신 지리. 너 괴로워 마라, 너는 내 백성, 두려워 마. 오 나의 주, 평화의 주, 내 피곤한 맘 쉼을 얻으리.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들려오던 주의 음성, 나를 사랑한다던 그 말씀 위로하여 용기 주네. 너 슬퍼 마라, 언제나 함께하고 무거운 짐 대신 지리. 너 괴로워 마라, 너는 내 백성, 두려워 마. 나의 주, 평화의 주, 내 피곤한 마음 쉼을 얻으리. 내 피곤한 마음 쉼을 얻으리.
우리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땅에 참 아름답고 충만한 그 영광의 이름이 되시는 주님, 오늘도 주께서 만드신 온 우주 만물과 우리에게 가까이 두시고 보게 하시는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기억할 수 있도록 친히 우리를 돌보시는지, 아버지 하나님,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의 연약한 마음과 우리의 삶 속에 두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오니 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 십자가의 능력과 구원의 일들에 즐거워하며 그 이름을 찬송하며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스스로 겁을 먹고 뒤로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앉으신 보좌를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참 기쁨의 순례의 길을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을 아는 자들에게 능력 주시며 주님을 찾는 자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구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로 받는 고통스러운 일들을 막아주시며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모든 것이 열리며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이 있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우리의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이 온 마음과 몸과 영까지도 그 말씀이 곳곳을 다니며 온몸 사지 백체가 온전하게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에 탄식을 거두어 주시고 한숨을 거두어 주시고 원망과 불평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안전을 주시며 직장에 수고하는 자들에게 수고한 대로 먹고 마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멀리 해와 객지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항상 주의 돌보심 속에 마음도 몸도 피곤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앞에 우리의 귀를 엽니다. 귀를 통하여 열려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들어와 좌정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잠언 8장 1절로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잠언 8장 1절부터 21절 말씀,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예. 괜찮은 아이디어죠? 예, 톡톡 튑니다. 좋습니다. 좋은 하루, 또 기쁨과 즐거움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잠언 17번째 시간입니다. 맞습니까? 네, 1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생명으로 이끄는 지혜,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시는 지혜, 소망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지혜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어다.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어다. 어리석음과 미련함은 마음의 어두움에서 비롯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들은 마음이 어둡다는 것이죠. 마음이 어둡다는 얘기는 죄로 가득하다는 얘기죠, 결국. 그러니까 죄가 있는 마음, 어두움의 마음, 이것이 우리를 미련하게 하고 어리석게 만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음을 밝게 해야 되겠죠. 곧 우리가 지혜를 얻고 명철하려면 악에서 떠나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이 쭉 나가다가 하나님을 찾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13절 말씀입니다. 12절부터 보게 되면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나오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밝은 마음이 되는 것이고, 그 밝은 마음에 우리는 지혜를, 명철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어둡다는 것은 힘겹다는 이야기고, 인생의 얼룩과 정말 쓰라린 것과 뭐 여러 가지죠. 괴로움과 아픔과 욕심과 여러 가지 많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우리가 밝게 하고 맑게 하고, 그러려면 하나님께로 나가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 명철한 사람, 어리석지 않은 사람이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지혜는 너희가 사랑해서 얻는 것이다. 지혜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지혜도 우리를 사랑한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도 나오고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지혜를 사랑하는 자, 간절히 찾는 자가 얻는다. 누구를 빗대는 말씀이죠? 예수님을 빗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빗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이 지혜, 이것을 얻으려면 그를 사랑해야 된다. 여러분 성경 말씀 한 군데 더 봅니다. 17절 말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이 선지서에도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곧 지혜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지혜의 주이신 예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를 사랑하는 자가 주님의 사랑을 입는다. 여러분, 우리가 밝은 사람, 그래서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찾으려고 하면 친히 오셔서 만나주시고 우리를 지혜롭게 밝게 해주신다라는 것이 말씀입니다. 또 오늘 성경을 보면 18절 말씀이 좋지 않습니까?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렇다. 자, 이게 순서가 뒤바뀌면 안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돈이 있고 지혜로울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죠. 근데 성경은 지혜가 있고야 부귀와 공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지혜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말씀하는 지혜는 권모술수 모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영우 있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보면 우영우하고 반하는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권모술수라고 이렇게 별명을 받는 <laughs> 친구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변호사이고 이것을 위해서 똑같이 법률 공부를 했지만 한 사람은 지혜롭게 쓰고 있고 한 사람은 권모술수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지혜는 권모술수와 전혀 다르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참 지혜, 그 지혜 속에 부귀영화와 그리고 공명이 따라가는 것이고 공의가 그러한 것이지, 우리가 세상에 출세나 하고자 하고 간교하게 쓰여지는 간악한 궤계에 이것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돈 있고 하나님 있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돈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오신 다음에 내 생은 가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돈이 있든 가난하든 내가 성공했든 실패했든 간에 그리스도가 내게 있으면 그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스도가 있으면 모든 것은 다 그 이름 안에 다 녹아집니다. 그 영원하신 이름, 그 능력의 이름, 전능하신 이름 안에 우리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내가 가진 것을 취해야만 주님도 있을 거라고 하는 이 미련한 어두운 마음에서 떠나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0절 말씀 봅니다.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지혜가 그렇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지혜는 이런 겁니다. 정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 요즘 어디가 정의가 있고 어디가 공의가 있겠습니까? 저마다 공의와 정의를 외치지만 사실 이 땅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이 지혜의 주님을 주시며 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 그 지혜 자체가 오늘 우리에게 와서 해주시는 말씀이 왜 그렇게 해주시는지 21절이 결론입니다. 21절에 보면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 지혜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 지혜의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뭘 얻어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잘 되게 하시려는 거예요. 건강하게, 복되게 하시려고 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였고 이 지혜는 어디에서든지 외치고 있고 4절 말씀 봅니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 자, 1절 2절. 지혜가 부르지 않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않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3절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그러니까 온 데서 모든 곳에서 곳곳에서 침실만이 아니라 화장실에서도 우리를 찾고 부르는 지혜, 그 지혜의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내가 걷는 길로, 내가 너희에게 권면하는 길로 걸으면 너희가 잘 된다. 옛날 어른들의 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어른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러면 그걸 잘 듣고, 아, 어른 말 잘 들으면 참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이래 생각해야 되는데, 못된 자녀들은 떡 먹으면, 자다가 떡 먹으면 체해요. 이래야 되죠. 자, 어느 쪽이 지혜입니까? 똑같습니다. 똑같은 말씀이 이쪽에도 들리고 저쪽에도 들립니다. 왜 나한테는 그런 말이 안 들립니까? 아닙니다. 똑같이 들리지만 이 지혜를 사랑하는 자, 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듣는 것과 이 말씀을 가벼이 듣는 자 또는 업신여기는 자가 듣는 것은 다릅니다. 그래서 말씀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게 될 것이다. 우리는 사실 이 세상에서 사랑해도 그 사랑한 그 사람이 됐든 뭐 또는 일이 됐든 그 사랑한 그것이 배신으로 돌아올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 복되기를 원한다면 지혜의 주, 능력의 주, 소망의 주, 평화의 주, 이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이 정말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큰 뜻 안에 여러분이 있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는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이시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버리는 것이 우리에게 복됨을 이렇게 다시 말씀해 주시니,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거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날 거다 라고 말씀하셨으니 정말 사랑하고 주님을 대충 찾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찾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만날 것이라 말씀한 이 대상이 이 세상에 성공하는 것들이나 물질이 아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곡간을 채우시는 능력을 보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